셀레브리티 크루즈는 프린세스나 홀랜드 아메리카 라인처럼 프리미엄급 크루즈사라서 7박 이하의 상품은 많이 없는 편이고 보통 7박 이상 되는 상품들을 많이 운항하고 있습니다. COVID 이후로는 5박 일정도 꽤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이 짧은 크루즈는 셀레브리티 밀레니엄급 크루즈선들이 주로 운항을 하기 때문에 엣지급이나 솔스티스급 크루즈선을 타시려면 최소 7박 이상 일정을 찾아보셔야 하겠고요. 특히 여름 시즌에는 거의 대부분 최신 선박들을 유럽으로 많이 보내서 7박에서 15박 정도로 동서지중해, 북유럽, 노르웨지언 피오르드 등 다양한 유럽 크루즈를 운항하고 있고요. 프린세스 크루즈처럼 15박 내의 남미 크루즈나 파나마 운하 크루즈 등을 운항하고 있습니다. 다른 프리미엄급 크루즈와 달리 세계 일주 크루즈는 아직 운항을 하지 않는데요. 대신 갈라파고스에서 세 척의 배를 운항하고 있고, 갈라파고스 크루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크루즈사가 셀레브리티 크루즈사가 되겠습니다. 다만 알래스카에서는 후발주자라서 그런지 글래시어 베이를 들어가는 배가 없는 점이 조금 아쉬운데요. 솔스티스급 크루즈선으로 허바드 글래시어를 운항하는 크루즈가 있습니다. 셀레브리티 크루즈도 알래스카 크루즈 투어 상품은 있는데요. 홀랜드 아메리카나 프린세스 크루즈에 비하면 상품이 다양한 편은 아닙니다. 5월에서 10월까지는 많은 크루즈사들이 유럽 지역을 운항하는데요. 유럽 지역에서 대형 크루즈선으로 가장 권해드릴 만한 크루즈사는 셀레브리티 크루즈사가 되겠습니다. 11월부터 4월까지는 대부분의 엣지 크루즈선은 캐리비안 지역에서 운항을 하고요. 5월부터 10월까지는 유럽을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셀레브리티 크루즈의 솔스티스급 크루즈선은 아시아 지역과 호주, 뉴질랜드에서도 운항을 하는데요. 2023년도에는 9박 이상의 일본 남부나 북부를 운항하는 일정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셀레브리티 크루즈는 캐리비안 유럽 지역에서 좋은 일정들을 많이 선보이고 있으니까 이쪽의 상품을 검색하실 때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요. 호주나 뉴질랜드, 아시아 지역에서도 좀 긴 일정들이지만 좋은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셀레브리티 크루즈의 선실은 다른 크루즈사보다도 좀 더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inside, ocean view, 발코니 스위트 등의 선실 중에서 발코니 선실과 스위트 선실에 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 선실은 최신 엣지급 크루즈선에 있는 인피니티 발코니가 가장 특별한 선실인데요. 예전에 선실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는 영상에서 이 인피니티 발코니가 리버 크루즈선에서 처음 선보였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인피니티 발코니는 창문을 내리면 발코니가 되고요. 창을 닫으면 ocean view처럼 되는 선실입니다. 지난 11월에 이 인피니티 발코니 선실에서 일주일간 지내면서 경험을 해보니까 확실하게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선실이 이 인피니티 발코니 선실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창문을 닫으면 날씨가 나쁜 날에도 발코니 공간을 실내 공간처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선실 공간을 더 넓게 잘 활용하실 수가 있고, 창문을 닫아 놓을 때에도 큰 통유리의 view를 즐길 수 있는 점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 인피니티 발코니는 선실의 구조로 인한 차이고요. 같은 발코니 선실이라도 선실 구조는 똑같지만 서비스에 따라서 다른 발코니 등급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이 등급 중에 하나는 컨시어지 발코니하고 두 번째는 아쿠아 클래스 발코니 선실입니다. 선실의 크기나 구조는 동일한데 따라 나오는 서비스에 따라서 등급과 가격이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먼저 컨시어지 발코니 선실은 일반 발코니에 비해 약간 가격이 더 비싼 대신 다음과 같은 장점들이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선실 위치가 조금 더 좋다든지, 아니면 승하선 하실 때 스위트 선실처럼 줄이 다르다든지, 샴페인도 증정해 드리고, 그 외에 아침 룸서비스 메뉴가 좀 더 다양하고요. 그 외에 잔잔한 혜택들이 좀 더 추가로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아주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좋지 않다면은 굳이 컨시어지 발코니 선실은 선택을 하실 필요가 없다고 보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적정 가격은 일반 발코니 선실에 비해서 선실당 하루에 한 30불에서 한 50불 정도? 그 정도 이하라면은 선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습니다. 다음은 솔스티스급 크루즈선에서 처음 선보인 아쿠아 클래스 발코니 선실입니다. 이 아쿠아 클래스 발코니도 일반 발코니나 컨시어지 발코니 선실과 크기는 동일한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스파 시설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점과 블루라는 아쿠아 클래스 승객 전용 식당에서 아침과 저녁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모든 선실은 2인용입니다. 3인 가족들이나 4인 가족들은 이 아쿠아 클래스 선실 하나의 예약이 불가능하고, 블루 식당은 아쿠아 클래스 선실 승객들만 전용으로 이용하는 레스토랑인데요. 아침과 저녁 식사만 제공하고 점심 식사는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스파 이용은 보통 7박 크루즈의 스파 시설을 이용하는 요금이 1인당 적게는 한 200불에서 많게는 250불 정도 되는데요. 두 분이 이 스파 이용권을 7박에 구입하신다면 대략 한 400불에서 500불 정도 되는 비용입니다. 그런데 아쿠아 클래스 선실의 승객은 이 스파 이용권이 크루즈 요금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략 400-500불 정도는 이 스파 이용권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스파 시설 이용보다 아쿠아 클래스 선실을 선택하는 승객들에게 가장 큰 혜택은 역시 블루 식당을 이용하는 점인데요. 스파 시설 이용은 사실 다른 어떤 등급 선실을 예약하시더라도 이 이용권을 구입하시기만 하면 이용을 하실 수는 있지만, 이 블루 식당은 아쿠아 클래스 선실 승객들만 전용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일반 선실 승객들은 이용이 불가능하고요. 더 비싼 스위트 선실 승객들도 이 아쿠아 클래스 전용 식당인 블루 식당에 자리가 있을 때만 한 번 정도 예약하고 이용이 가능한 정도라서 아쿠아 클래스 선실 승객 전용 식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루 식당은 웰빙 식단 위주로 메뉴를 구성해서 건강한 식사, 건강한 식단에 신경 쓰시는 분들과 이런 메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식사 메뉴를 제공해 드리고요. 따라서 건강한 식사 메뉴, 스파나 사우나 등을 즐기시는 분들은 아쿠아 클래스 발코니 선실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물론 일반 발코니 선실이나 컨시어지 발코니 선실보다 가격은 훨씬 더 비싼데요. 제 생각에는 1인당 하루 50불 정도, 2인이 1박에 100불 정도 더 내신다면은 아쿠아 클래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스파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1인당 최대 100불 정도까지 더 내셔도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솔스티스급이나 엣지급 크루즈선에서 발코니 선실을 선택하신다면 일반 발코니 선실 또는 아쿠아 클래스 선실을 추천드리고요. 컨시어지 클래스는 혜택이 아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일반 발코니보다 1인당 하루 30불 이하 정도의 가격 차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차라리 좀 더 보태서 아쿠아 클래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컨시어지 클래스 발코니는 concierge라고 이름은 붙어 있지만 실제 스위트 선실 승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컨시어지 데스크를 이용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셀레브리티 크루즈의 발코니 선실을 고르실 때는 항상 가격이 제일 저렴하면 베란다가 가리는 obstructed 발코니 선실인 경우가 있으니까 선실 등급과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예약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엣지급 발코니 선실의 가장 낮은 등급인 선실은 인피니티 베란다 선실이 아니고 일반 발코니 선실인데요. 다른 크루즈선들의 발코니와는 약간 다르게 발코니 쪽이 약간 둥글게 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면이 있는데요. 만약 엣지급 셀레브리티 크루즈선에서 인피니티 발코니가 아닌 예전 스타일의 실외 발코니 선실을 원하신다면 배 뒤편을 보는 aft 발코니 선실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셀레브리티 크루즈의 발코니 선실이나 ocean view, inside 선실의 욕실은 다른 크루즈선에 비해 약간 더 큰데 이 약간의 차이가 실제 사용해서 주는 편안함은 꽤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욕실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크루즈선에 비해서 훨씬 더 편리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셀레브리티 크루즈의 스위트 선실은 좀 더 차별화된 서비스와 시설이 제공되는데요. 스위트 승객들만 이용하실 수 있는 라운지와 풀장이 따로 있고 루미네라는 스위트 전용 식당도 따로 있습니다. 이 시설과 서비스들은 retreat이라고 부르는데요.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주류 패키지와 선상 팁, 인터넷이 포함된 요금인 Always Included 요금으로 예약을 하시더라도 스위트 승객들은 더 빠른 인터넷 패키지와 업그레이드된 프리미엄 주류 패키지 그리고 onboard credit을 선실에 따라 추가로 더 받으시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 스윗은 주니어 스윗이지만 다른 크루즈사하고는 약간 달라서 이 retreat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스위트 혜택을 원하시면 이 스카이 스윗이나 그 이상의 선실 등급을 예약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크루즈선들은 미니 스윗이나 주니어 스윗은 스위트 혜택이 거의 없거나 아주 약간 있기 때문에 일반 발코니 선실에 비해 가격이 아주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데요. 이 셀레브리티 크루즈의 스카이 스윗은 스위트 혜택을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꽤 많이 올라가는 편입니다.